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구일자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드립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매수한다는 의미는 삼성전자의 미래를 매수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아마도 현명하신 분들은요, 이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조정이 나올 때마다 매수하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는 굉장히 똑똑한 매매 전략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은 위험자산이죠. 자산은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선반영하기 시작하는데요. 자산은 당장이 아니라 미래를 선반영합니다. 그죠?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지금 휴머노이드에 사활을 걸고 있죠. 삼성전자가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면서 휴머노이드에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미래에는 삼성전자의 휴머노이드의 사업 가치가요, 어떠한 평가를 받게 될까요? 삼성전자의 휴머노이드 사업 가치는 곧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치와 연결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린 모두 알죠. 삼성전자의 자회사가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이기 때문에. 맞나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거, 레인보우로보틱스 올라가길 기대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요, 뭘 봐야 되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휴머노이드 사업으로 얻을 수 있는 가치를 알아야 돼요. 그럼 첫 번째는 뭘 알아야 될까요? 휴머노이드 시장이에요. 두 번째는 뭘 알아야 돼요? 그 시장 안에서 삼성전자가 얼마나 매출이 나올까? 이거요. 이걸 먼저 바탕으로 깐 다음에 세 번째로 뭘 봐야 돼요? 이벤트를 봐야 돼요. 뭐 이를테면요, 엔비디아와 함께 많은 이슈들이 있었죠. 오늘도 있었고요. 그런 크고 작은 이벤트들을 확인하면서 주가를 대응해야 되는데, 이 이벤트는 제가 중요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잠시 뒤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휴머노이드 시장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휴머노이드 시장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글로벌 투자은행 모건 스탠리는요, 이천오십 년도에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약 사조 칠천억 달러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천문학적인 금액이요. 우리나라 돈으로 약 육천오백조 원 시장 규모를 내다봤고, 중요한 건 이 육천오백조 원의 시장 규모에서요, 삼성전자는 휴머노이드 사업만으로요, 최대 오천육십억 달러. 야, 대단합니다. 평균적으로 이천칠백십억 달러 매출을 창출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천이십사 년 삼성전자가 기록한 매출, 전체 매출 삼백일조 원과 규모하면요, 비교하면요, 이십오 퍼센트나 상회하는 수준이에요. 어마어마하죠. 자, 그럼 우리는 두 가지를 알았어요. 휴머노이드 시장 규모가 앞으로는 육천오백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이 나왔다. 그리고 그 시장 내에서 삼성전자의 매출이 휴머노이드가 단연코 매출 비중의 가장 핵심이 될 거다. 반도체 매출을 뛰어넘는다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어떤 전망이 나오고 있냐면 구체적으로요. 육천오백조 원의 시장에서요. 삼성전자의 휴머노이드가 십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달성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어요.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통해서 휴머노이드 사업을 하고 있죠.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가 올라가는 건 맞아요. 어찌 보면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는 내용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그거 아세요? 자, 지금 삼성전자의 로드맵이 있단 말이에요. 이 로드맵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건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 꼭 잊지 마세요. 떨어지는 주가를 보지 마시고 이 내용을 알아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누르시면 저는 더욱더 여러분들이 위한 방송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방송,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방송, 여러분이 분석을 보셨을 때 도움이 되는 방송 해드릴 거예요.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볼게요. 이 로드맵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사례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 다들 테슬라 아시죠? 네, 테슬라가 대표적으로 이런 구체적인 로드맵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어요. 이를테면 전기차를 한번 떠올려 볼게요. 일론 머스크가 말하죠. 우리 지금부터 이러한 전기차를 생산하고 싶어. 이런 전기차를 만들 거야 하면서 시연을 합니다. 시제품. 그리고 투자금을 달라 그래요. 그 돈을 가지고 뭐라, 뭐랬죠? 대량 양산에 들어가고 그렇게 만든 전기차를 판매까지 합니다. 주가 언제부터 올랐죠? 판매했을 때? 양산했을 때? 아니요. 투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전기차를 시연했을 때요. 이때부터 주가가 상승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테슬라 휴머노이드, 옵티머스 말하는 겁니다. 우리 이런 로봇을 만들 거야. 옵티머스 삼 점 영 공개할 거야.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양산해서 공급까지 할 거야. 미국 제약사에게. 그죠? 로드맵 나왔죠? 똑같이 하고 있어요. 그럼 삼성은 어떨까요? 테슬라의 주가가 우리 이런 전기차를 만들 거야, 이런 로봇을 만들 거야 하면서 주가가 올랐던 것처럼 맞아요. 삼성전자의 로드맵 속에서도 레인보우로보틱스의 주가가 언제부터 큰 급등이 나온지가 예상이 돼요. 왜냐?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칠 년도 사이에요. 시제품이 공개가 됩니다. 시제품 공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산업 현장에 조기에 상용화라는 기대감이 나오겠죠. 또한 대량의 양산 역시도 연속해서 이어질 겁니다. 결국 만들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뭐예요? 삼성전자가 백 퍼센트 무인화 공정을 이천삼십 년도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이천삼십 년도에는 백 퍼센트 무인 공장을 만들겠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입니다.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예요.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어떤 소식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삼성전자 반도체 팹에 투입이 된다. 혹은 삼성 디스플레이 공정에 투입이 된다. 그죠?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뭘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삼성전자의 로드맵을, 휴머노이드 로드맵을 바탕으로 이 사이사이에 중간중간에 발생하는 이벤트에 따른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된다. 뭐 중간중간에 최근에 발생했던 엔비디아 이슈처럼요. 그럼 다음 이슈는, 다음 이벤트는 뭐냐? 그거 알려드릴게요. 이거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 여기에 따른 매수와 매도를 해야 돼요. 앞으로 올라가는 모멘텀 뭐냐? 신사옥입니다. 제가 계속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신사옥이 애초에 십이월 달에 완공이 될 것으로 예정이 되고 있었는데 이화공영의 이슈도 있었지만 뭐 공사라는 게 항상 늘 뜻대로만은 되지 않죠. 지연되기도 하는데요. 자, 아이아 담당자랑 그래서 통화를 했어요. 아이아 담당자가요, 늦어도 삼월은 완공이 될 것 같다라고 답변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어떤 예상을 해보냐면, 휴머노이드 사업은 삼성전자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미래 성장 동력 중에 하나입니다. 엔비디아랑 콜라보도 예상이 되고 그만큼 수백조 원의 매출을 달성시킬 수 있는 중요한 사업인 만큼 신사옥이라는 이벤트는 삼성전자에게도 중요해요. 그래서 신사옥 완공에 맞춰서 사명 이벤트가 저는 기대가 되는 거예요. 전 여기에 승부를 걸 겁니다. 시기가 너무 좋지 않아요? 이때가 딱 사명 이벤트 하기 딱 좋습니다. 삼성 로보틱스라고. 삼성 로보틱스의 휴머노이드가 삼성 반도체에 삼성 디스플레이에 공급이 될 거니까. 그럼 이때부터는 뭐가 기대되는 거예요? 사명 이벤트, 즉 신사옥이 완공이 되면서 본격적인 시제품 출시에 대한 기대감, 대량 양산에 대한 기대감, 산업 현장 공급에 대한 기대감, 그 안에서 또 엔비디아와 삼성이 함께 만들어내는 휴머노이드 사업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씩 반영될 겁니다. 그럼 이 주가가 지금 많이 올랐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건가요? 정말 재밌는 사실은, 자 보세요. 처음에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상승했을 때 저점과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저점, 높아졌죠. 저점이 높아졌다. 거래대금도 확대되고 있다. 즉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저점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상승하고 있는 주식입니다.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는 주식이고 상승 추세가 나오는 가운데 아직까지 제대로 된 신호탄은 시작도 안 했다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우리 한번 미래를 생각해 볼게요. 어쨌든 삼성전자가 휴머노이드 사업을 통해서 반도체 매출보다 더 높은 수치를 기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휴머노이드가 무서운 거잖아요. 그 가능성이 열린 상태에서요. 본격적인 로드맵까지 실행이 된다면 이 주가는 그 이벤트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건데 지금보다 지금보다 가격이 저렴해질까요? 올라갔으면 올라갔지 떨어지지는 않을 거다라는 게 제 판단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게 뭐예요? 상승 추세 하단부에 지금 있단 말이에요. 급등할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급등이 나올 주식을 저렴하게 매수를 해놨다가 주가가 급등을 하면 그때 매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급등할 주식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신사옥 이벤트에 맞춰서 사명 이벤트가 터지는 순간 예언대로 적중이 된다면 주가가 올라갈 때 저와 함께 매도까지 하면 되겠죠. 내일부터 함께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미리미리 대응을 해야 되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레인보우라고 남기면 레인보우라고 남기면 돼요. 그럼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이밍 우리 구독자분들과 문자 참여하신 분들과 함께 할게요. 자, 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 관련해서 핵심 총정리 한번 해드릴 건데요. 그 전에 문자 참여를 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문자를 참여하면 어떠한 것들을 얻어가실지 중요하잖아요. 이 내용 핵심 말씀을 드리고서 레인보우로보틱스의 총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수익이죠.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수익을 내야 하는 목적이 있는데요. 한번 떠올려 볼까요? 내가 정말 바라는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요. 나는 자녀 학자금, 은퇴 설계자금, 확실한 이유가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상남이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지금 녹화를 하는 기준으로요, 만 이천칠백 명 분들의 구독자가 있는데요. 이분들 중에서요, 문득 제가 분명 떠오르고 있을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요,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는데요. 제 휴대폰 번호로요, 종목명을 남기면 돼요. 에이비엘바이오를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구독자분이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천만 원으로 사천만 원을 벌었어요 라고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에 에이비엘바이오를 방송했을 때는요, 주가가 바로 삼만 이천오백 원이었거든요. 매수 신호가 뜨면서요, 저도 매수를 하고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하자라고 단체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요. 그때 제 영상을 보시고요, 문자를 남기셨던 그 구독자분이요, 수익금으로 가족과 올 여름은 꼭 해외여행을 갈 거라고 하시던 희망찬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한데요. 삼만 원 하던 주식이요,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요, 맞아요, 팔만 사천 원까지 올랐거든요. 이렇게 매도화살표가 뜰 때도요, 저는 매도하자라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맞아요. 저에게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은요, 저를 통해서 수익이 나시는 거예요. 그 수익은 각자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시간들로 이어질 거란 것을 알거든요. 그리고 수익금이 얼마인지 보다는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셨는지가 더 중요해요. 이를테면요, 저는 매년 기부를 하는데요. 이 기부를 통해서요, 누군가의 삶이 보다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일 년치 연봉이 될지 몰라도요, 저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오히려 제 삶이 더 풍성해지는 걸 느껴요. 왜냐하면 제가 기부하는 이 금액들이요, 누군가에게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할 텐데요. 적어도 이 기부금을 통해서요, 단 한 명의 분이라도 더 밝은 미래를 살아갈 거라 생각을 하면 제게는 너무나 큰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 모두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요, 한번 댓글로 남겨볼까요? 이를테면요, 수익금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댓글로 남기시면서요, 말로도 소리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자신의 목표를 소리내어 말하고요, 글로 작성하는 사람의 성공 확률이요, 더욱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자신이 생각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요, 강하게 추진하고요, 반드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요, 제가 수익을 내는 방법을요, 많은 분들에게 나누고 있어요. 우리 채널을 구독해볼까요? 저랑 함께 돈 한번 벌어볼까요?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 한번 가볼까요? 그렇다면 영상을 구독하고 제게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요, 지금 시청하시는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볼게요. 꼭 남기세요. 이를테면 삼성전자라면요, 삼성전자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를 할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만큼이나요, 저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분 한 분이요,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저를 꼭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이천칠백사 분 이렇게 계신데요. 보시면은 처음에는요, 천팔백 명 점점 올라가는 게 보이죠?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한 분 한 분 늘어나면서요. 저는 단순히 구독자가 늘어난다라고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로 인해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요. 제 삶이 더욱 풍성해지더라고요. 현재 시청하시던 종목을요, 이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어때요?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남은 분석의 내용도 여러분께 유익할 거예요. 그럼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요, 우리의 가치 있는 시간을 위해서요, 남은 영상도 집중해서 한번 볼게요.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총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레인보우로보틱스의 현재 주가 상황을 보시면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고 고점 역시도 함께 높아지고 있어요. 상승 파동이 꽤나 큰 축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상승하고 조정, 상승하고 조정. 이런 타이밍에서 시장이 주목할 만한 재료가 나온다면 주가는 정말 큰 상승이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휴머노이드라는 사업 자체가 그만한 이슈가 되니까요. 근데 우리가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월봉상 추세를 보시면은 재밌는 게 보여요. 얘가 맞아요. 아니 도대체 어떤 이런 차트를 만들까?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떨어질 때 담았으면 올랐어요. 떨어질 때 담았으면 올랐고 떨어질 때 담았으면 올랐어요. 그러니까 영상 초반에도 제가 말씀드린 거죠. 조정이 나올 때마다 담는 사람이 승자다. 맞나요? 주봉상 차트를 한번 볼게요. 주봉상 차트를 보시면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지난 전고점 라인을 돌파하면서 윗꼬리를 달고 밀렸는데 윗꼬리를 달고 밀렸더라도 어떤 상태예요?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상황이에요. 상승하고 있는 저점의 하단선을 이탈하지 않았다. 여전히 상승 추세 속에서 나올 만한 조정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지난 전고점 라인도요, 매물대가 상당히 많이 기다리고, 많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전고점을 뚫어내려면 물려있던 사람들의 매도 물량도 소화를 해야 되고 주가가 급등을 할 때 나오는 단타 물량도 소화를 해야 되는데 그 물량을 모두 소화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작 이만큼 올랐다가 빠졌어요. 맞나요? 그러니까 굉장히 수상한 거예요. 지금 상승 추세가 연속적으로 나오지 않고 있더라도 과거의 매물대를 소화하는 흐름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뭐 하는 거예요? 매수 관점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레인보우로보틱스의 추세를 보시면은 지금 당장의 조정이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추세를 보셔야 돼요. 추세를. 추세는 이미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상승, 조정, 횡보, 상승, 조정, 횡보. 마찬가지로 횡보가 나오겠죠. 근데 횡보가 기, 이번에는 이때처럼 길지 않을 거다 판단한 이유가 뭐예요? 테슬라도 옵티머스 본격화하고 있고 엔비디아와 삼성의 이슈도 있고, 맞나요? 삼성전자의 휴머노이드 로드맵을 보면은 맞아요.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칠 년도가 시제품 공개 시기다. 신사옥도 이천이십육 년도에 완공이 되고, 그럼 예상해볼 수, 예상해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신사옥 이벤트, 신사옥과 동시에 사명 이벤트 되면 좋고, 그 다음에 맞아요. 삼성전자의 휴머노이드 시제품, 우리 이재용 회장님께서 한번 나와서 또 대대적으로 한번 설명해 주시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는 양산, 현장에 적용하고 본격적인 매출화. 이해되셨나요? 자, 그렇게 된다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수백조 원의 가치를 뽑아낼 수 있는 사업이 하나씩 하나씩 시장에서 더 많이 기대를 하게 된다는 건데 주가가 올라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저는 여기에 승부를 걸 거고요. 여러분이 이러한 승부를 걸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레인보우로보틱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